쟤는 죽일 수 있는데.
그니까.
미안해가지고 혼자서도.
내 혼자라서 지금 사리는 거지.
맞아. 밑에
폰주는 생각이 많다. 폰주는 쫄았다.
친구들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아직 모르는 것 같다.
<laughs>
나도 죽었는데.
폰주는 몽숙이가 죽은 걸 알아챘다. 하지만 모를 것이다. 저 컴퓨터 뒤에 초댕이의 머리가 있다는 것을.
오!
오!
오, 살았다! 대박!
폰주는 살았다.
하는 거야. 문 열어. 어, 그치, 그치.
오!
야, 쟤 뭐야? 야, 저 뭐야?
야,
여기 초댕이 시체.
이게 뭐예요? <laughs>
어, 아니, 아니, 왜 잠시만!
뭐야?
이게 뭐예요?
<laughs>